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바다에 놀러왔다. 바다 특집으로 레고를 한번 찍어볼까요? 네, 오늘 또 바다 올 줄 알고 물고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금붕어 같은데, 예, 바닷물하고는 상관이 없어도 한번 그래도 뭐 바다 사는 물고기는 따로 없더라고요. Wange 제품이고요. 잘 안 보인다. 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파라솔 밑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팔자 좋죠? <laughs> 이렇게 안 뜯어져. 천천히 하려고요. <laughs> 저번에 그 제주도 바닷가 특집을 했을 때는 좀 마음이 좀 급해서 너무 빨리 하느냐고 대충대충 하다가 결국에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시간도 좀 되고 천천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캡슐에 들어있는 방식이고요. 블록은 한 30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오늘은 블록을 밑에 떨어져서 보여드리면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예, 이렇게 매뉴얼이 있는데 천천히 해보죠 뭐. 예, 뭐 바다 소리도 들으시면서. 근데 이거 하다가 매뉴얼 날아가면 큰일 나는데. 자자자자자자. 자, 천천히 하면서 바다 소리도 즐기면서 해볼랍니다. 아, 근데 설명서가 뭔 소리인지 잘 안 보이네요. 자, 짠, 짜잔. 이거 다 만들고 물고기를, 금붕어를 바다로 보내줄까요? <laughs> 금붕어는 바다에서 못 살겠지요? 네. 이렇게 끼우는 건데 좀 애매하네. 으자. 배경음이 그냥, <laughs> 아, 근데 중간에 뭐 모래가 들어가니까 문제가 있네. 아, 좋다, 좋아. <laughs> 짠짜자잔 짠짠. 아, 블록에 막 모래가 낍니다. 아, 뭐가 뭔지. 아, 왕거. 그 왕거가 문제가 아니고, 이거 지금 모래바닥에 내놨더니 이게 자꾸 모래가 껴서 잘 안 들어가네요. 이런 이게 있고, 또 요거에다가 뭐가 앞에서 떠드나 했더니 또 갈매기가 <laughs> 떠드시네요. 야, 들어가라. 짠짜자짠짠 껴주시고, 그 다음에 주황색 블럭. 이거 캡슐 그거는 몇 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말하면서 하는 것도 정신이 없는데 <laughs> 파도 소리까지 더 정신이 없네요. 그래도 뭐 금붕어는 만들어야죠. 자자자자자. 잘못 붙였구나. 너 말고 임마. 이렇게 붙이는 거고. 아, 배경음 좋다. 자, 이벤트 한번 할까요? 이벤트 뭘 할까? 여기가 어디 해수욕장인지 제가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예. 댓글로 제가 뭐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이 뭐 나중에 확인하시면 될 문제인데, 여기가 어디 해수욕장인지 맞추시는 한 분에게 얼마 전에 구입한 레고 미이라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미이라 제품이 있는데 그거를 보내드릴 텐데요. 근데 물론 제가 뜯어갖고 조립한 다음에 보내드릴 거고요. 물론 이제 한 분이 한 번만 해야죠. 뭐 전국 수영장을 혼자 다 이름 내시면 안 되니까, 예, 그건 참고하셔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뭘 하고 있는지. 거기다가 지금 바다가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지금 거꾸로 누워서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누워있다는 게 지금 이 경사가 진대해 있는데 지금 자세도 무진장 불편하고, 예. 그럼 제품만 제대로 나오면 되죠 뭐. 아유, 힘들다. 그리고 그리하여 이렇게 돌려서, 예, 맞아. 물론 여기 수영장은 뭐 외국이 아니고요. 우리나라는 당연한 거고요. 좀 모래가 들어가가지고 제대로 안 깨지네요. 이렇게 끼고, 어우씨, 힘들어. 거꾸로 하려니까. 그리고 위쪽에다가 요거 이렇게 껴주시고, 어우, 뭔가 금붕어 모양이 좀 나오죠?
요거 하시고, 원래는 딴 거를 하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좀 시간상 안 맞아서 바다 와서 저번에 한번 제주도도 보여드렸는데 또 이거를 보여드리네요. 아마 조만간 또 바닷가 가서 또 몇 번 또 찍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는 우리 이쁜 조카랑 같이 와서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는 한번 기회 되면 좀 큰 박스 한번 조립해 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에이, 틀렸다. 여기 하얀 게 눈에다가 하얀 걸 먼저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눈을 끼우려네요. 눈동자와 검은색 눈인가? 지금 보시듯이 좀 구조는 상당히 불안하고요. 예. 에이야야야. 파도가 설마 여기까지는 안 올라오겠죠? 저 앞에 막 갈매기도 있고, 힌트라면, 등대가 안 보이구나. 왼쪽에 등대가 하나 있습니다. 에이, 뭐 힌트 주면 뭐예요? 그냥 찍어서 맞히는 분 하는 거죠 뭐. <laughs> 자자자자자. <clears throat> 오늘은 아마 제대로 보이지도 않을 것 같네요. 예, 좀 엉망이어가지고. 이제 꼬리를 만듭니다. 꼬리 하나 만들었어. 아, 꼬리가 하나가 아니구나. 하나, 둘. 이놈의 모래들 때문에. 이런 난관은 생각을 못했네. 모래 때문에 조립하기 힘들 거라는 거는. 예. 짠. 이렇게 놀러 왔었는데도 유튜브 동영상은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올리는 게 아니고 유튜브에 보시면 이제 그 예약 발행 기능이 있어서 그걸로 올린 거고요. 저는 그냥 놀러 다닐 건 다 놀러 다닙니다. 짠, 짜자잔. 많이 완성됐는데 아직 다 된 건 아니고요. 짠, 짜잔. 아우, 자세가 불편하니까 또 힘드네. 모래가 계속 들어가서. 에이, 거의 끝나가네요. <laughs> 모래 파묻혀서 구석 몇 개 남은 건 안 보입니다. 아, 겨울 되면은 눈에서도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laughs> 눈에서는 저 뭐지? 하얀 배경에 이제 이쁜 하얀 피규어 있는 걸로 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손가락이 얼어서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이거 이제 지느러미 표현한 건데, 블록 찾기 힘들어. 막 블록이 모래 속에 들어가 있어서. 근데 저번에 그 제주도에서 찍었을 때는 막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랬는데, 오늘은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아주 맘 편하게 하는데. 어자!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미라는 비싼 제품은 아니고요. 10,000원 조금 넘는 겁니다. <laughs> 예, 완성됐습니다. 여기 금붕어인데, 예, 이렇게 지느러미 완성되어 있는 거고요. 예, 이렇게 바다에서, 오, 멋있다. <laughs> 바다와 함께 어울리는 금붕어인데, 물에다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모르겠네요. 예, 하여튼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바다에 오셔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맨날 집에서 그런 데서만 찍지 마시고 이런 데서 오셔가지고도 이렇게 한번 재밌게 찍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근데 자세가 좀 불편해가지고 좀 힘들긴 하네요. 예. 아이고, 자세가 안 나온다. 참고하시고. 아이고, 일로 와. 어디가. 누가 뒤에서 저를 보고 있으면 저 새끼 저 혼자서 뭐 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좀 멋있게 보여주려고 했더니 안 되네. 아유, 시끄러. 예, 이상. 예, 왕거에서 나온 금붕어 제품이었고요. 45피스라고 그러네요. 예, mini animal 시리즈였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